우리 세계 한인 교민청 우리 청장이십니다. 우리 박사님이 수고를 많이 하시는데, 큰 수고하시는데 이번 행사도 잘 마쳤고 하는데, 지금 그 일부에서 정부에서 우리가 하는 걸 보고 흉내내서 세계 한인 동포청을 만들었어요. 만들었는데 이걸 왜 만들었냐, 이 사람들이. 지금 해외 동포들 중에 좌파들이 지금 비상이 걸렸어요. 특별히 호남 향우회 전광훈 저 새끼 때문에 지금까지 역대의 선거한 것 중에 미국 선거에서 대통령 선거에서 한 번도 이긴 적 없어요. 우파가 못 이겼어. 한 번도 못 이겼어. 한 번도. 아니, 외국에 나가서 살면 다 애국자가 되거든 원래가. 그래 안 그래요? 근데 대통령 선거에 붙어버리면 우파들은요 관심 없어서 안 가는 거예요, 투표하러. 호남 향우회를 중심한 좌파들은 목숨 걸고 해버려요. 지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깜빡 믿을 때 기도하다가 830만의 해외 동포들을 다 좌파 우파를 떠나서 대한민국 정신으로 돌아오게 해야 돼. 아멘. 대한민국 정신이 뭐냐? 들어봐라. 다빈이가 읽은 거. 이게 애국 헌장의 요약인데 우리 전 세계에 있는 동포들은 이거 다 외워야 돼, 외워야 돼. 이게 애국 헌장이 원래 길어요. 긴데 요약해 놓은 거예요. 요약해 놓은 건데 한번 들어봐라. 자.